황석어입니다. 땡그라니. 자, 엎은 거, 엎은 거 보여드릴게요. 아이고야, 건너가야 돼. 자, 속시알 이렇습니다. 이게 작은 거, 이게 중간. 자, 위에 땡그라니 큰 것들이 요런 거. 자, 요렇게 해서 작은 것들이 이렇게 섞여져 있어요. 큰 거, 중간 거, 큰 거, 중간 거, 작은 거. 이렇게 섞여져 있습니다. 자, 요렇게만 담아져 있는 것들은 굉장히 저렴하고요, 가격이. 자, 위씨알, 위씨알입니다. 두루두루 섞여져 있습니다. 여기 지금 엎은 상자고, 이렇게 새끼들까지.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섞여져 있는 황석어입니다. 자, 갑오징어 삼십 미입니다. 삼십 미 속에 있는 사이즈. 자, 중간 이상 되겠네요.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삼십 미. 가운데 거 좀 크고요. 삼십 미. 이쪽에 있는 삼십 미도 사이즈 이렇게. 자, 이십 미. 이어서 이십 미입니다. 확실히 삼십 미보다 커요. 삼십 미보다 확실히 큽니다. 자, 속에 있는 거. 자, 이십 미. 자, 이십 미, 십오 미입니다. 십오 미. 십오 미 두껍네요. 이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두껍습니다. 자, 십오 미, 십오 미, 이십 미, 삼십 미 갑오징어입니다. 풀치입니다. 풀치. 속 엎었어요. 손가락 두 개씩 되는 거. 자, 배 터진 것들 중간에 섞여져 있고요. 풀치입니다. 자, 마리갈치입니다. 사 미, 삼 미, 이 미. 여러분 삼 미 파갈치예요. 배 터지고 꼬랑지 상처나고 배 터진 거 삼 미 파갈치, 손가락 네 개 이상 다섯 개 되는 거고요. 사 미 갈치, 사 미 갈치도 많이 포개져 있습니다. 요 밑으로 네 개 이상 되는 거. 자, 삼 미, 삼 미는 오 지 되는 거. 이 미는 오 지, 육 지 손가락 큰 사이즈입니다. 마리갈치입니다. 자, 거의 중대갈치입니다. 손가락 세 개 이상 되는 큰 것들 크기가 좀 섞여 있어요. 세 개짜리부터 삼 점 오 지, 삼 지, 자, 삼 점 오 지. 자, 이렇게 큰 놈들 한 세네 마리 올라가 있고요. 서른네 마리 들었습니다. 총 한 상자에 서른네 마리 든 중간 귀한 갈치입니다. 지금 사실 이거 사고 싶어도 좀 귀해가지고 요 사이즈가 이렇게 매입했습니다. 타이밍 좋게 큰 거 한 마리 있고요. 손가락 네 개 되는 거 평균적으로 삼 지에서 삼 점 오 지 되는 중갈치입니다.
덕자 일 미짜리네요. 덕자들은 이제 뭐 일반인들은 잘 안 찾으시는데 맛을 알면 굉장히 좋습니다. 뱃살은 회로 드시고 등살은 조림으로 무 넣고 고사리 같은 거 나물러 가지고 조림으로 드시면 맛있습니다. 덕자예요. 퍼가지고 사이즈, 속 사이즈 이렇게 반 많아요. 완전 새끼 하나 있네요. 새끼들. 평균적인 사이즈는 요 정도. 평균적으로 요런 놈까지 두루 막 섞여져 있습니다. 자렉입니다. 새꼬시로 좋아요. 자, 삼십 미, 삼십 미 병어입니다. 아, 조심. 가시 조심. 삼십 미 병어 중간에서 뺐어요. 자, 이쪽에 좀 꺼진데 작아 보이는 것들 보여드릴게요. 자, 삼십 미 씨알 좋습니다. 확실히 좋네요. 선도도 좋고요. 자, 삼십 미, 삼십 미 병어입니다. 자, 이어서 이십 미 병어 한눈에 보이는 것은 아주 크고요. 이거 십 미에서도 큰 사이즈네요. 좀 작다고 보이는 거 빼볼게요. 이십 미, 이십 미 병어. 이러면 더 작네요. 자, 옆에 치. 자, 이십 미 병어, 병어 지금 철입니다. 일 년 중에 가장 사랑받는 시기예요. 연중 나오지만 병어가 지금 조림으로도 회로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깻잎에 막장 싸가지고 드시면 맛있어요. 여기 요렇게 날리시고 요렇게 V자로 썰어가지고 드시면 최고입니다. 냉동으로도 오래 쓸 수 있어요. 손질 다 하셔가지고 안에 검은 막 제거하시고 냉동으로 한 마리씩 봉지봉지 하시면 꽤 오랜 기간 냉동 해가지고 선어 회로 즐길 수 있습니다. 밥에다가 같이 싸 드시면 맛있어요. 밥하고. 이십 미 병어입니다. 자, 통치 삼십 미입니다. 약 삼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네요. 자, 삼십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인데 삼십 센티미터로 잡겠습니다. 속씨알. 속에는 더 작아요. 통치는 확실히 더 작습니다. 작은 거 삼십삼, 뭐요? 삼십삼 센티미터. 그 옆에 것도 한번 재볼게요. 자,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상 나오겠네요. 삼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삼십 센티미터 되는 통치 삼십 마리입니다. 자, 통치 민어입니다. 팔 미, 육 미, 육 미 오십오 센티미터 거의 다 되고요. 오십에서 오십오 센티미터, 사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 되는 통치 팔 미. 자, 속씨알 차이 없습니다.
이놈은 좀 자네요. 크고 작고 섞여 있어요. 원래 한 상자에서도 꼬랑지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자, 통치 팔 미, 육 미 통치. 육 미는 상자 끝에까지 꼬랑지가 다 가네요. 자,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한 놈은 작고요. 이놈은 다 가고, 이놈도 다 가고, 오십오 센티미터, 전후 오십에서 통치 육 미, 팔 미입니다. 서대 육 미입니다. 이 미 아주 크고요. 자, 서대가 안 나오다가 한두 상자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매입했습니다. 하나, 둘, 세 마리 크네요. 요거는 한 상자 또는 반 상자로만 판매하겠습니다. 크기 차이가 있으니까 큰 크기 차이가 이렇게 심하잖아요. 육 미 세 마리 세 마리씩 나눠서 가겠습니다. 두 상자로 나눠서요. 자, 이렇게 공평하게 사이좋게 해가지고 세 마리 세 마리 나눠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서대예요. 장어입니다. 큰 사이즈 아니고요. 작은 사이즈입니다. 새끼들도 있고 중간 사이즈들도 있고 새끼들은 빼고 요런 놈 위주로 보내드릴게요. 이런 것들은 이제 오백 그램 이상 되고요. 자, 장어입니다. 자, 아지입니다. 아지. 아지. 여기서 아지라고 부르고 전갱이 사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겠네요. 십오 미. 고등어보다 맛있다는 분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자, 사십삼 센티미터 위에 있는 거, 큰 것들은 뭐 사십오 센티미터인데 사십 센티미터 평균적으로 사십 센티미터 전후되는 아지 전갱입니다.